여러분 안녕하세요, 승업입니다. 이번에 에스피엠에서 PL87 시리즈가 새로 나왔습니다. 이름하여 PL87B 미드나잇, 그러니까 PL 시리즈가 피엘 팔십칠 에이에서 B로 바뀌었고요. 피비티는 키캡 재질이고 미드나잇은 스위치 이름입니다. 바로 박스 까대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Unboxing let's go! 자, 박스 안에는 한글 설명서, 키보드, 그리고 여기에는 여러가지 잡템 들어있네요. 이 봉다리들을 열어보면 검은색 케이블과 keycap and switch plug, 그리고 이중사출 PBT 포인트 키캡 세 개, 미드나잇 스위치 두 알이 들어있습니다. 스위치는 기본적으로 공장 윤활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자, 바로 키보드고요. 키보드 위에는 이렇게 먼지를 막아주는 투명 플라스틱 판때기가 들어있습니다. 이 제품 컬러는 네이비 색상이네요. 어, 그리고 이 포인트 컬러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색입니다. 키캡 매칭 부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칭찬드리고 싶고요. 키캡의 높이는 체리 프로파일이고 옆 사이드가 음? 지금 앞부분이 이렇게 쏙 들어가 있네요. SPM. 키보드를 뒤집어 보면은 이렇게 범폰 다섯 개가 붙어져 있고요. 경사 조절 다리도 이렇게 있네요. 여기 은은하게 살짝 그 포인트 컬러가 들어가 있네요. 요 키캡 색깔이랑 같은 걸로요. 합판 케이블은 이쪽에다 연결을 해주는 거네요. 요런 거는 조금 불편하던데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뭐 요렇게 요렇게 길이 나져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키보드를 노트북에 이렇게 딱 붙여야 되는 경우에는 이쪽 길로 선을 또 빼주거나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네이비가 아닌 화이트 컬러도 있는데요. 이것도 컬러감 괜찮게 잘 나왔죠. Baby sky blue 약간 그런 색상이고요. 여기에도 이렇게 포인트 싹 들어가져 있습니다. 디자이너 분께서 이게 노리신 거죠. 이거는 예, 은근히 감각 있는 색 매칭이 돋보이는 제품이네요. 화이트 컬러에는 하얀색 케이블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하얀색 포인트 키캡이 들어갑니다. 자, 이 제품도 똑같이 미드나잇 스위치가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보강판은 폴리카보네이트 재질의 피씨 보강판이고요. 정방향 hot swap에 보강판에 체결하는 stabilizer로 세팅이 되어 있네요. 내부 구조는 이렇게 흡음재들로 꽉꽉 채워져 있다고 합니다. 흡음재 재질이 네 개가 다 달라요. 친환경 흡음재 티피이 패드라는 것도 있고 포론이 자주 쓰이는 거고요. 굉장히 이름이 긴 스폰지랑 이건 그냥 스폰지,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내부에 뭐가 있던지 간에 가장 중요한 거는 타건할 때의 느낌이겠죠. 이 미드나잇 스위치가요, 약간은 좀 뭐라고 해야 되나? 먹먹한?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그 먹먹함이 좀 나쁜 게 아니라 좀 시원한 음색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안 맞을 수 있는데 좀 뭐랄까 조용조용 하면서 도톰한 약간 그런 스위치거든요. 근데 이 에스피엠에서 나온 PL87B, 요 PBT 미드나잇 이 제품에서는 어떤 소리 내어줄지 바로 타건 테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은 stabilizer 한번 체크 좀 해볼게요. 어, 이거는 완전히 very very nice, 그냥 판타스틱 합니다. Stabilizer는 잘 나왔어요. 잘 접혔고요. 시원하고 답답하지 않고, 어, 뭐랄까 문자열과 그렇게 큰 이질감이 없고 너무 잘 나온 그런 느낌입니다. 사실 좀 stabilizer는 문자열과 이질감이 있어도 되는데 저는 좀 이런 것들을 좀 선호하긴 합니다.
자, 가성비 키보드 맛집 SPM. 이 제품은 가격적인 측면에서 독거미 키보드와 비교볼 수 있는 제품이잖아요. 그런데 독거미랑은 다르게 약간 점잖은 느낌의 타건음을 내어주고 있습니다. 좀 튀지 않는 도각거림, 저음에 얌전한 타건음이 나고요. 키캡 폰트는 되게 깔끔하네요. 그리고 키압적인 부분에서는 좀 스프링의 저항이 약간 강하게 느껴지는데, 좋게 말하면 좀 쫄깃하다고 할 수도 있지만 나쁘게 말하면 조금 강하고 둔한 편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키압이 조금 강한 편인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 약간 좀 튀지 않는 소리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좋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좀 키감이 약간 무겁고 강해서 제 취향은 아니네요. 요약해서 가성비와 키감 밸런스를 잘 잡은 모델이지만 키압이 조금 무겁고 약간 슴슴한 타건음을 내어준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